한 단계 도약하기 위한 큰 위대한 변화의 첫걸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조성하기 위하여 많은 정책 사업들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혁신 산업단지 정책.
가치가 높은 그런 어떤 산업들의 메카가 될 수 있다.
세미나를 개최하면서 세부적인 것까지 진행하는데 지부장까지 다 이렇게 한 백오십여 명 모셔서 다.
정부는 그 수출 회복의 핵심이자 어, 핵심 개혁 과제의 일환으로 노후 산업단지 혁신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어, 부평 산업, 산업단지 등과 같은 혁신 산단을 선정해서 입주기업들의 생산성을 높이고 젊은 인재들이 모이는 그러한 일터로 만들어 나가고자 합니다. 이러한 노후 산단의 혁신은 정부 혼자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정부, 지역, 민간 기업이 힘을 합쳐야 성공을 거둘 수 있습니다. 오늘 협약을 맺는 부평테크시티 사업과 부평 아이씨티 비즈니스센터 사업은 그 선도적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저는 어, 부평산단이야말로 우리 노후 산단의 새로운 모델이 될 만큼 아주 빠르게 혁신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다른 어느 노후 산단 못지않보다도 특별히 이 부평산단은 그 입지가 굉장히 뛰어납니다. 아, 그래서 저는 이 부평산단이 우리나라 노후 산단 발전의 어떤 모델을 보여주는 그런 사례가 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어, 정부는 부평산업단지 혁신사업의 모델을 나머지 산단에도 적용해서 그 성과를 확산시켜 나갈 것입니다.